네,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공 빨리 주고받으며 협력하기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활동은 공을 이용해 친구들과 협력을 경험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 활동을 소개합니다. 하나는 둘이 파트너가 되어서 공을 주고받으며 다른 친구들과 경쟁하고 둘 사이의 협력을 높이는 활동입니다. 다른 하나는 모든 참여자가 원을 만들고 공을 전달하며 한 바퀴를 빠르게 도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공과 친해지고 친구들과 공동체 의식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 활동은 제가 만든 활동이고요. 준비물은 공이 여러 개 필요한데 참여 인원수의 절반만큼 필요합니다. 경기장 모습은 교실이나 체육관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활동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둘이 협력 볼핸들링 하기입니다. 둘씩 등을 맞대고 공을 하나 들고 섭니다. 시작하면 좌우로 공을 주고받는데요. 저는 스무 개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개수를 채운 친구들은 제자리에 앉습니다. 이렇게 해서 빨리 할수록 좋은 거고 느리게 하면은 벌칙을 부여할 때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활동 두 번째입니다. 둘이 협력 볼핸들링 하는 건데 위아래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머리 위로 다리 아래로 공을 주고받습니다. 이번에도 스무 개를 빨리 주고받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세 번째 활동은 원을 만들어서 전체 협력 볼핸들링 하는 건데요. 방향이 좌우입니다. 첫 번째로 학급 전체가 원을 만들어 같은 방향을 보고 섭니다.
시작!
시작하면 공을 뒤로 전달하는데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전달합니다. 교사는 공이 한 바퀴 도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와. 자, 십육 초예요. 십육 초. 자, 이제 더 빠르게 도전합시다. 얼마나 하나 봅시다. 자, 준비, 시작!
그렇게 계속 도전하며 시간을 줄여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함께한다는 협력적 의식이 싹틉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규칙 지켜. 좋아. 아하. 십오 초. 오, 박수. 자, 우리 이거 몇 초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삼 초? 십삼 초 한번 해볼까?
다음으로 네 번째 활동은 앞의 활동과 똑같은데 방향을 위아래로 바꾼 활동입니다. 그래서 공을 뒤로 전달하는데 머리 위 다리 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전달합니다.
야, 몇 초야? 십칠 초. 좋아, 십칠 초 잘했어. 이번에는 몇 초 도전해볼까요?
이 활동도 계속 도전하며 시간을 줄여나갑니다.
또 십오 초 한번 도전해볼까요? 자, 준비, 준비, 시작!
그래서 시간을 줄이면 칭찬을 하고 보상을 해주면 좋습니다.
어, 십오 초 통과!
네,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공 빨리 주고받으며 협력하기 활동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학기 초에 하며 학생들끼리 협력하는 시간을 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